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떡상코인 여러분들, 아, 떡상을 부르는 남자, 아, 코인 대통령이에요. 자, 일단 오늘 뭐 시장 뭐 안 좋습니다. 예, 뭐 어제 새벽에 내려갔고, 예, 심지어 오늘 오전에는 뭐 상승, 좀 반등을 좀 해주다가 다시 또 내려가주는 모습들, 예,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별로 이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자, 그래도 우리는 이슈를 체크를 해봐야 되겠고요. 이슈 체크를 통해서 어떻게 또 흘러가는지, 아, 봐야겠죠. 자, 일단은 어떤 이슈가 있느냐, 바로 이동통신 삼 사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어, 바로 이제 에스케이와, 어, 엘지, 케이티, 그 다음에 삼성전자, 네, 하나은행, 우리은행, 코스콤까지 총 일곱 개예요. 일곱 개 기업. 어, 에스케이, 에스케이텔레콤, 그 다음에 케이티, 어, 그죠? 그 다음에 엘지, 그 다음에 삼성, 어, 그 다음에 하나은행, 그 다음에 우리은행, 예, 우리은행, 그 다음에 코스콤, 이렇게 일곱 개사, 일곱 개사에서 뭘 했냐면, 어, 사업 협약식을 했는데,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구축을 하고 이를 기반으로 모바일 전자 증명 사업을 출범하겠다라고, 어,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 일단 모바일 증명 사업은요, 글로벌 블록체인 생태계에서도 찾기 어려운 통신, 제조, 금융 기업들로 구성된 컨소시엄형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 일단은 위변조가 불가능하죠. 어, 위변조가 불가능한, 아, 분산 원장을 통해서 개인의 신원을 증명하고 확인합니다. 에, 본인 스스로 개인정보를 관리할 수 있도록 탈중앙 식별자 기반 자기주권 신원지갑 서비스를 적용한다는 것이 핵심이에요. 그죠? 음. 코인처럼 내 신용을 지갑에 넣어놓는 거예요. 예, 그죠? 엄청납니다. 예. 자, 일단은 전국 주요 대학, 어, 재증명 발행 유통 서비스 코스콤의 스타트업 대상 비상장 주식 마켓 플랫폼에서 우선 적용이 되는데, 자, 서비스 조기 확산을 위해서 에스케이, 그 다음에 케이티, 엘지 그룹사의 신입, 어, 그다음에 경력 채용 시에, 어, 활용을 하겠다. 예, 활용을 하겠다라고 했어요. 일단 뭐 에스케이, 케이티, 엘지 그룹사들의, 어, 그 채용할 때 활용을 한다면 굉장히 많은, 예, 사용 건수가 나오겠죠? 나쁘지 않습니다. 애들 머리 잘 썼어. 예, 그죠?
머리 잘 썼습니다. 자, 일단 이번 사업에서 일단은 뭐, 어, 블록체인 기술을 이제 접목을 하는데, 일단 파이브지 기술도 일단은 블록체인 쪽으로 좀 흘러가기 때문에 얘네들은 사업을 여기저기로 분산화시킬 수 있어요. 확산시키고 있고. 삼성전자는 모바일 사업 분야에서 풍부한 노하우를 바탕을 하고 있죠. 가지고 있는데, 일단 블록체인 보안 기술을 통해서 안전하게 신원 정보 관리를 하겠다. 어, 삼성이 그건 맡은, 맡는다고 해요. 어, 금융권 기업들은 업계에서 가장 높은 보안 수준의 인증 서비스를 제공을 하겠다. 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어, 모바일 전자증명 서비스는 개인이 기관이나 기업들로부터 받는 자신의 정보를 스마트폰의 보안 저장형에 저장을 해놓고 있다가 다양한 증명이 필요한 경우에 언제든지 스스로 원하는 데이터를 골라 제출하는 형태입니다. 나쁘지 않죠? 어, 이런 얘기 있죠, 예전에. 음. 그 뭐, 불, 뭐 결제를 진행할 때, 그죠? 어, 뭐 이것저것 그 보안 프로그램, 어, 싹 다 깔고, 그 다음에, 어, 뭐 인증하고, 어, 그 다음에 그 뭐야, 공인인증서, 어, 공인인증서로 인증하고, 그랬더니 블루 스크린, 예, 스브롤, 그죠? 자, 그거를 한 방에 해결해 줄 수 있겠다, 예, 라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취지의 사업 방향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어, 사업 형태가 나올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슈는 여기, 여기까지만, 어, 보도록 하고요. 밑에다가 제가, 음, 이 카톡방을 넣어놨는데 무료 카톡방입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어디, 어느, 어떤 어디서나, 어, 정보들을 좀 교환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좋은 코인들이 있으면 뭐 제공도 해드리고 뭐 그런 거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좋은 정보들 다 가져가시라 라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